안녕하세요, 팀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팀장님보다 일찍 오려고 아침밥도 안 먹고 바로 튀어나왔는데, 그래도 같이 엘베 타게 됐네요. 팀장님은 아침 드시고 나오시나요?
아침부터 이 인간을 만나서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를 들어야 하는군.
저는 아침을 안 먹어요. 빈속에 커피 마시는 걸 즐겨해서요.
어머, 팀장님, 빈속에 카페인 투척하시면 속 버려요. 아침에는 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든든하게 뜨끈한 국밥 한 그릇 하시는 게 최고예요.
이런 실수로 말을 더 이어갈 수 있는 정보를 노출시켰군. 아침부터 국밥 드립을 듣고 있어야 하다니. 어서 엘베로 직행해야겠군.
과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이스티제 대리, 어디 가세요? 1층 가세요?
네, 사무용품이 떨어져서요. 미리 구입해 놓으려고요.
제 것도 좀 사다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참, 그리고 이스티제 대리, 오늘 아주 이뻐요.
네, 과장님 그거 성희롱 발언이신 거 모르세요?
아, 그게 아니고 오늘 시안 디자인 올린 거 아주 이쁘다고요. 시발.
아, 죄송합니다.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해요. 왜 갑자기 내가 사과를 하고 있는 거지?
역시 우리 대리님, 신세대야. 무슨 말을 못하겠어.
죄송해요. 이쁘다고 할 때 시안 디자인이 이쁘다라고 말 안 하셔서 오해했어요.
아, 저도 미안합니다. 괜한 칭찬을 해가지고 그냥 업무 보고서에 결재나 할 것을.
제 시안 디자인 괜찮다는 말씀이시죠? 이번에 부장님한테 결재 올라가면 통과되겠죠?
물론이죠. 아마도 이번엔 잘 될 겁니다.
과장님 고맙습니다.
아니에요. 제가 고맙습니다.
과장님.
대리님.
어머, 안녕하세요. 두 분이서 같이 오셨네. 오늘 일찍 오셨네요. 대리님,
아, 안녕하세요. 팀장님, MFP님. 저는 볼일 좀 보고 오겠습니다.
아, 저도 급한 볼일이 있어서 그럼 어서들 올라가세요.
저 둘, 평소 텐션과 다르게 심박수와 호흡이 가빠르고 땀을 흘리는 모습이 무언가 의심스럽군.
와, 과장님 오늘 더 멋있으시다. 안 그래요, 팀장님?
아, 팀장님 스타일은 아니구나.
저는 과장님 같은 스타일이 좋거든요.
아, 그렇다고 사내 연애는 하지 않습니다. 혹시 팀장님은 애인 있으세요? 아, 혹시 결혼하신 거 아니죠?
대꾸를 해야 하나.
아, 실례가 됐다면 죄송해요. 혹시나 해서요.
제발 좀 닥쳐줬으면.
괜찮습니다. 오늘 업무 준비 잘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Been so long. Why you keeping me waiting? Lose trust me, trust me.